하겠습니다. 자, 구월 오일 유라읽 성경, 오늘은 스가랴서 사 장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스가랴서 사 장 말씀은 스룹바벨을 위한 환상입니다. 우리 삼 장, 어제 읽었던 삼 장은 대제사장인 여호수아를 위한 하나님의 환상이었고요. 오늘은 총독 스룹바벨을 위한 환상인데 또 어떤 내용들이 담겨져 있는지 우리 함께 보시면서 네, 우리 같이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함께 읽겠습니다. 내게 말하던 천사가 다시 와서 나를 깨우니 마치 자는 사람이 잠에서 깨어난 것 같더라. 그가 내게 묻되 네가 무엇을 보느냐? 내가 대답하되 내가 보니 순금 등잔대가 있는데 그 위에는 기름 그릇이 있고 또 기름 그릇 위에 일곱 등잔이 있으며 그 기름 그릇 위에 있는 등잔을 위해서 일곱 관이 있고 그 등잔대 곁에 두 감람나무가 있는데 하나는 그 기름 그릇 오른편, 오른쪽에 있고 하나는 그 왼쪽에 있나이다 하고 내게 말하는 천사에게 물어 이르되 내 주여 이것들이 무엇이니이까 하니 내게 말하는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네가 이것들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느냐 하므로 내가 대답하되 내 주여 내가 알지 못하나이다 하니 그가 내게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스룹바벨에게 하신 말씀이 이러하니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이는 힘으로 되지 아니하며 능력으로 되지 아니하고 오직 나의 영으로 되느니라. 큰 산아 네가 무엇이냐? 네가 스룹바벨 앞에서 평지가 되리라. 그가 머릿돌을 내놓을 때에 무리가 외치기를 은총 은총이 그에게 있을지어다 하리라 하셨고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스룹바벨의 손이 이 성전의 기초를 놓았은즉 그의 손이 또한 그 일을 마치리라 하셨나니 만군의 여호와께서 나를 너희에게 보내신 줄을 내가 알리라 하셨느니라. 작은 일의 날이라고 멸시하는 자가 누구냐? 사람들이 스룹바벨의 손에 다림줄이 있음을 보고 기뻐하리라. 이 일곱은 온 세상에 두루다니는 여호와의 눈이라 하니라. 내가 그에게 물어 이르되 등잔대 좌우의 두 감람나무는 무슨 뜻이니이까 하고 다시 그에게 물어 이르되 금 기름을 흘리는 두 금관 옆에 있는 이 감람나무 두 가지는 무슨 뜻이니이까 하니 그가 내게 대답하여 이르되 네가 이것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느냐 하는지라. 내가 대답하되 내 주여 알지 못하나이다 하니 이르되 이는 기름 부음 받은 자 둘이니 온 세상의 주 앞에 서 있는 자니라 하더라. 아멘. 자, 오늘의 말씀은 자, 우리 계속해서 등장하는 이 천사, 스가랴에게 하나님의 환상을 설명해주는 그 천사가 이제 와가지고 스가랴를 깨우는 거예요. 야, 스가랴야, 일어나, 일어나. 그래서 스가랴가 어, 이게 꿈이야, 생시야 이러면서 이제 비몽사몽간에 환상을 본 거예요. 그런데 자는 사람이 잠에서 깨어난 것 같더라. 그러니까 꿈을 꾼 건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깨어나서 이제 보는데, 자, 여기 보니까 순금 등잔대와 기름 그릇, 그리고 일곱 등잔, 일곱 관, 그리고 두 감람나무에 대해서 나오는데, 네, 요 내용을 여러분들 같이 그림을 가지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순금 등잔대가 있습니다. 자, 등잔대는 이 등잔을, 이 등을 이루는 기초 요 등잔대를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리고 그 위에 이제 기름 그릇이 이렇게 있는 거예요. 자, 근데 어떤 이들은 이 기름 그릇이, 자, 이 기름 그릇으로부터 그 기름이 이렇게 내려가야 되는데 기름 그릇이 여기에 있는 게 맞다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런데 위에 있는지 아래에 있는지 중요한 게 아니기 때문에 저는 그냥 성경에 나와 있는 요 내용대로 그냥 여러분에게 소개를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기름 그릇 위에 일곱 등잔이 있습니다. 자, 등잔은 뭐냐? 여기에 이제 요렇게 촛불이, 요렇게 불을 이렇게 붙이는 거죠. 그래서 일곱 등잔이 있고 그 기름 그릇 위에 있는 등잔을 위해서 일곱 개의 관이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는 거예요. 관이 연결이 되어 있어서 요 기름 그릇으로부터 기름을 쭉쭉 빨아들여서 이곳에 이제 기름 부, 촛불을 붙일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하는 거죠. 그리고 옆에 두 감람나무가 있는데, 자, 오른쪽 왼쪽에 있는 감람나무로부터 이 기름 그릇으로 기름이 계속 이렇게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등잔대는 기름을 갈아줄 필요가 없는 거죠. 계속해서 기름이 공급이 되고 그 기름으로 해서 이 촛불이 타오르고, 그리고 촛불로 인해서 기름이 소모가 되면 또다시 기름이 계속 이렇게 들어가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는 지금 이 성경을 우리가 같이 보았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물어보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게 무슨 뜻입니까? 라고 이렇게 물어봐요. 그러니까 천사가 내가 이걸 모르냐? 그쵸? 내가 모릅니다. 그러니까 이제 천사가 알려주는 거예요. 이거는 하나님께서 스룹바벨에게 하신 말씀이다. 왜냐하면 지금 이제 일 장부터 팔 장까지는 성전 재건을 하는데 너무 백성들이 힘들어하니까 그들에게 격려하기 위한 말씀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이 성전 재건을 하는데 이 성전 재건은 힘으로 하는 게 아니고 능력으로 하는 게 아니고 오직 하나님의 성령으로 하는 것이다 하면서 스룹바벨에게 하나님의 성령이 그를 도와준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방해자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 성전 재건이 십육 년 전에 시작을 했는데 아직까지 완성이 되지 않은 이유, 이 성전이 재건이 되고 나면 예루살렘이, 유다가, 이 이스라엘 민족이 다시 힘을 얻을까 두려워서 사마리아가 계속 그거를 방해하고 저 바사 왕에게 계속 투서를 넣어가지고 계속 이제 모함을 해서 이 성전을 짓지 못하도록 방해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이 방해자가 결국에는 스룹바벨 앞에서 평지가 될 것이다. 이것은 하나님의 주권 안에 있는 일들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라는 뜻이죠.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 계속해서 투서를 넣는 사람들로 인해서 이제 다리오 왕이, 원래 이 성전 건축은 고레스 왕이, 그러니까 십육 년 전에 저 이스라엘들을 먼저 포로에서 해방시켜 주면서 너희가 성전을 재건해라. 그 재건하는데 내가 도와주겠다. 성전을 이만하게 지어라. 내가 돈을 지원해 주겠다. 이렇게 해서 보냈는데 못하고 있었던 이 일을 이번 지금 다리오 왕 제이 년째죠. 그러니까 다리오 왕이 찾아본 거예요. 도대체 이게 무슨 일인지 그 전에 역사적인 기록에서 도대체 우리 선왕이, 전대 왕이 어떠한 일을 했길래 이렇게 됐는지, 전전대 왕이죠. 어떠한 일을 했길래 이런 일이 됐는지에 대해서 찾아봤는데 전에 고레스 왕이 저 스룹바벨과 여호수아에게 주었던 칙령의 문서를 발견을 해서 오히려 더 정확하게 왕의 문서로 이 일들을 진행을 하게 되어서 이 일들이 지금 이스라엘이 이걸 할 수 있을 만한 그런 재정적인 여력이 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페르시아가 바사에서 그 지원해주는 그 힘으로 결국에는 성전을 완성하게 되는 하나님의 전화 위복이 되는 그런 역사적인 사실들이 있었고요. 자, 여기서 이제 성전이 결국에는 머릿돌을 놓는다. 원래 우리가 알고 있는 머릿돌은 건물을 건축하기 시작할 때 놔두는 이제 머릿돌을 의미하죠. 그런데 여기서 지금 성경에서 말하는 이 머릿돌은 건물을 다 완공하고 나서 마지막에 올려놓는 돌을 머릿돌이다 라고 여기서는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기존에 알고 있는 의미와 조금 다르더라도 이해를 해주세요. 그 돌을 내려놓았을 때 이 무리가 아, 하나님의 은총이 이곳에 임하기를 바랍니다. 이 은총이라고 하고 은혜라고도 하고 또 하나님의 축복이라고도 하는, 네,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다 하셨다라는 것을 인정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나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게 십육 년 전에 스룹바벨이 이 성전의 기초를 닦아 놓았는데 그가 이 성전을 마칠 것이다. 이게 뭐냐면 이 성전은 반드시 완공될 것이라는 거예요. 너희가 그동안 많은 방해를 받아서 못하고 있었지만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나를 너희에게 보내신 줄을 내가 알리라. 그러니까 내가 너희에게 이 약속의 말씀을 전달해 주겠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런데 혹시라도 성전을 완성을 했는데, 성전을 짓고 있는데 옛날 솔로몬 성전과 비교하면 지금 짓고 있는 이 스룹바벨 성전은 너무나 작은 거예요. 그래서 성전이 작다고 해서 무시하는 사람이 있냐? 그 사람들은 무시해라. 그 사람들을 무시해. 지금 스룹바벨의 손에 다림줄이 보고 있다. 이것은 스룹바벨을 통하여서 이 건물의 기초를 닦고 수평과 수직을 지어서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이 스룹바벨을 통해서 이 건물을 완공하실 것이고, 그리고 그 전에도 이야기했지만 이 성전이 지금은 작지만 나중 성전이 그 전의 성전보다 후에는 더 크게 되리라라는 것은 무엇이냐? 결국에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임재하실 것을 보는 눈이 필요하다는 거죠. 근데 저기서 나오는 일곱이 있습니다. 우리 삼 장에서 이야기했던 한 돌에 일곱 개의 눈이 있다라는 그 이야기입니다. 지금 이 일곱 눈으로 하나님께서는 온 세상을 다 살펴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곱은 완전수라고 했잖아요. 전지, 모든 것을 다 아시고, 전능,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는 힘이 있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지금 이것들을 다 지켜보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두 감람나무는 무슨 뜻이냐라고 물어보셨는데, 자, 이 두 감람나무가 무엇이냐? 이제 두 감람나무의 의미를 여기서는 기름 부음 받은 자 둘이다. 그러니까 여호수아, 대제사장 여호수아, 그러니까 왕, 선지자, 제사장이 그때 이제 기름을 받았, 기름 부음을 받았죠. 그래서 대제사장인 여호수아와, 비록 스룹바벨은 여기서는 왕의 역할이라기보다는 스룹바벨은 지금 총독의 역할이지만 예루살렘의 이스라엘의 다윗, 이 왕과의 후예로서 이 여호수아와 스룹바벨로 인하여서 이 모든 이 기름이 계속해서 이곳에 부어지게 되는 것이고요. 그리고 기름 부음 받은 자, 여러분 너무나도 잘 아는 뜻 있죠? 기름 부음 받은 자 뭐니까? 예수 그리스도. 그리스도로 인하여서 온 세상의 주 앞에 서 있는 자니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계신 것입니다. 결국은 그리스도께서 이 모든 일을 행하신다는 거예요. 기름 부음 받은 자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서 그가 세운 자들 여호수아와 스룹바벨을 통하여서 이 기름이 끊임없이 이 등잔대에 부어질 것이고, 그리고 이 건축물은, 이 성전은 하나님께서 세우신 저 총독인 스룹바벨을 통해서 반드시 완공이 될 것이다. 그러니까 이 성전이 작다고 무시하는 자가 있다면 너희는 그를 관여하지 마라. 결국에는 나중에 영광이 더 크리라 말씀하신 하나님의 말씀처럼 이곳에 예수 그리스도의 성령이 이곳에 임하여서 모든 일을 행하실 것이다 라는 약속의 말씀을 전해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네, 오늘은 네, 우리 같이 그림으로 함께 이 성전의 모습 그리고 이 등잔대의 모습을 보았는데, 여러분도 그렇게 계속해서 끊임없이 그리스도로부터 이 관을 다 꽂아가지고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주시는 힘과 능력으로 모든 일을 행하는 우리 유라익 식구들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그리스도로 연결돼 있음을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내 안에 살아계신 그리스도, 지금 나와 함께 하시는 그 주님께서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고 나에게 끊임없이 저 기름을 불어넣어 주셔서 나의 이 등잔대에 등이 꺼지지 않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내 생각과 내 방법으로 세상의 것으로는 할 수 없음을 인정합니다. 하나님, 내 안에 있는 모든 허망한 것들이 다 사라지고 오직 말씀으로 오직 언약으로 나를 인도하는 하나님 자녀의 삶을, 제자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말씀을 주시고 함께 하시고 말씀을 깨닫게 하시고 이해하게 하시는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살아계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여러분 너무 수고하셨고요. 아, 네. 어, 한수정 권사님 꿈을 꾸는 자 어제 안 그래도 여쭤보려고 그랬는데 제가 깜빡하고 못 여쭤, 여쭤봤는데 네, 한수정 권사님도 네, 같이 이렇게 오셔서 너무 감사하고 네, 우리 함께하는 모든 우리 유라익 식구들 한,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을 부어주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의 힘과 능력으로 할 수 없는 이 세상을 살아갈 때 나에게 내 눈에 보이는 허망한 것을 쫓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의 지혜와 지식으로 말씀의 기준으로 세워져서 하나님 나라가 우리 안에 임해서 그 그리스도의 기름을 쭉쭉 빨아먹고 여러분 오늘 하루도 또 내일의 하루도 승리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라며, 자, 우리 내일은 또 수요 예배가 있는 날인데요. 수요 예배 마치고 열 시에 우리 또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내일 봐요. 안녕.